자, 공단아재 즉석복권 이번 주도 한번 시원하게 가볼게요. 바이킹 2000짜리 또 갑니다. 가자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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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어이구야, 바로 이제 당첨. 자, 1억 1천만원, 2만원에 4천원에 10억원에 뭘까요? 아, 2천원. 첫방 2천원 나쁘지 않아요. 자, 두방 갑니다. 두방. 그저 그저 그저. 바이킹 맥주도 좋고 다 좋아. 투석기도 좋고 뭐고 바이킹 개도 좋은데. 오케이, 첫방 2,000원. 나침반이가 저 동전인 것 같은데. 좋아, 2,000원 한 개 또 갑니다. 날이 많이 추워졌는데 복권의 신은 올까 보겠습니다. 따르고 괜찮아요. 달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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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러. 또 이제 또 갑니다. 진짜 괜찮은지 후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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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데 다르네요. 아, 이번 주는 별로 느낌 안 좋은데 몰라요. 일단은 해볼게요. 다르고 칼 다르고 코인 다르고 투석기 다르고 갑옷 다르고 몽디도 다르고 다 달라요. 또 갑니다. 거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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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저. 이번 주 아, 느낌 안 좋아. <laughs> 괜찮아요. 또 가볼게요. 지금 49% 출고했고 거기서 이제 1등 계속 다 남아있어. 다 남아있습니다. 가능성 있어요. 봐봐봐, 가능성 있죠? 갑니다. 2천만 원, 20억 원, 1억 원, 2만원, 4천원. 아, 2,000원, 2,000원만 계속 걸립니다. 괜찮아요. 또 가자. 보석 다르고, 몽디 다르고, 갑옷 다르고, 아유씨 같은 줄 알았네. 집 다르고, 바이킹 모자 다르고, 쭉쭉 다르네. 아이고야, 지금까지 2,000짜리 두 장밖에 안 걸렸네. 복권에서 찾아간다 내가 조만간 진짜. 뭡니까 이거? 뭡니까? 달라요. 달라. 엄마야, 벌써 마지막인데. 다르고, 다르고, 엄마, 엄마, 설마? 아, 이번 주 망했다. 이번 주는 2,000짜리 두 개입니다. <laughs> 다음 주에 또 뵐게요. 빠빠이.
엄마, 번호 한 개도 안 맞으면 웃잖아. 너도 감기 조심하이소.